안녕하세요, 보부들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페라리 488 스파이더 차량입니다. 2017년식 차량으로 현재 9,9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스페셜 레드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다양한 카본 파츠가 적용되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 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패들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방송상 주행거리는 9 보고, 이 방송을 보고, 이터송을보이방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